안녕하세요. 책 읽는 나날입니다. 오늘은 글배우 작가님의 모든 날에 모든 순간에 위로를 보낸다 라는 책을 전해드립니다. 제목만 봐도 따스한 온기가 묻어나고 위로가 될 것 같은 책인데요. 이 책은 쉽고도 익숙한 언어들로 채워져 있지만 다른 어떤 책들보다 진정한 위로의 마음이 담긴 진솔한 책입니다. 힘들고 지치고 그래서 간절히 위로받고 싶은 날, 이 책을 잠시 펼쳐 읽는 것만으로도 왠지 힐링이 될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 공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읽어드립니다. 모든 순간이 처음이고 삶을 배우고 있는 중이다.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것을 학교 밖에서 배운다. 좋은 사람에게서 배우지 못한 것을 안 좋은 사람에게서 배운다. 사랑할 때는 배우지 못한 것을 사랑을 잃고 나서 배운다. 안정적인 일을 할 때는 배우지 못한 것을 처음 하는 일을 통해 배운다. 깊게 생각하지 못한 것을 깊게 생각하며 배운다. 혼자 있을 때는 배우지 못한 것을 함께 있을 때 배운다. 시간이 지날수록 배운 만큼 알게 된다. 나에게 온 일이 괜한 일은 결코 없었다는 걸. 상대를 조금 더 이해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 자신을 조금 더 이해하는 걸 배우게 되고 어려움 앞에서는 어떻게 할지 배우게 되고 실수 앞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배우게 된다. 무엇을 배울지 예측할 수 없지만 그리고 모든 순간이 처음이기에 쉽지 않지만 우리는 아직 배우는 중이다. 그 누구도 인생을 아직 다 배우지 못한 자신의 모습에 실망하지 않아도 된다.
나를 위한 방향. 참을 수 있는 슬픔도 있지만 참을 수 없는 슬픔도 있다. 견딜 수 있는 힘듦도 있지만 견딜 수 없는 힘듦도 있다. 도전하는 것도 용기지만 도망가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다. 사랑을 시작해야 할 때도 있지만 사랑을 끝내야 할 때도 있다. 경험해야 할 때도 있지만 경험할 필요가 없을 때도 있다. 마음이 힘들다면 내가 나를 힘들게 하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바뀌고 바뀌지 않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신이 어떤 모습으로 바뀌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알아갈 필요가 있다. 방향이 없다면 내게 좋은 게 뭔지 모르고 남들이 좋아하는 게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고만 생각한다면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많이 변해도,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아무리 노력해도 마음이 나아지는 게 없다. 나를 위한 인생을 살아야 한다. 나를 위한 모습이 되어야 한다. 당신 탓이 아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아픈 일이 있다. 강해 보이든 약해 보이든 똑같이 아프고 속상한 일이 있다. 살다 보면 힘들지 않을 때도 있지만 힘듦을 지나가야 할 때도 있다. 힘들다고 약한 사람도 아니며 힘든 일을 겪었다고 인생을 잘못 살아온 것도 아니다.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누구나 똑같은 힘듦이 있기에 그렇다고 당신의 힘듦이 누구나 힘들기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은 아니다. 힘듦을 만난 당신이 문제가 아니며 당신이 열심히 살아왔어도 힘듦은 찾아온다. 잘 살아내고 싶었지만 힘듦이 찾아온다. 그건 당신 탓이 아니다. 당신 탓이 아니다. 법칙을 만들지 마세요. 당신이 만든 법칙이 당신의 생각과 마음을 가두게 됩니다. 그 법칙과 다른 것을 틀린 것이라 생각하게 만들고 당신을 더 발전할 수 없게 하며 다른 사람에게 불필요한 충고나 조언을 하게 하고 그 법칙 안에서 사람들을 판단하게 합니다.
자신만이 만들어 놓은 법칙을 언제든 깰 수 있는 사람이 되세요. 주어진 순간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새롭게 나아가는 사람이 되세요. 새들의 지저귐에는 법칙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기분 좋은 웃음에도 법칙은 없습니다. 모든 곳을 날 수 있는 새에게도 법칙이 없습니다. 정말 자유롭고 위대한 것에는 법칙이 없습니다. 자연스러움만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사람이 되세요. 주어진 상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새롭게 나아가는 사람이 되세요. 새로운 것에 두려울 수 있겠지만 그럴수록 훨씬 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고 멋진, 함께하고 싶고 오랫동안 곁에 있고 싶은 사람이 되세요. 아름다운 것의 시작. 당신이 태어났을 때 아름다운 일이 시작되었다. 당신이 여기까지 오면서 넘긴 여러 번의 고비와 눈물들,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극복한 일들과 극복하지 못한 일들, 삶을 향해 노력한 일들, 감당할 수 없는 감정을 만난 일들, 사랑을 고백하고 사랑한 일들, 모두 아름다운 일이었다. 당신이 여기까지 오면서 아름답지 않은 날은 없었다. 모두 아름다운 일이었다. 당신이 아름다운 사람이기에 당신이 태어날 때부터 아름다운 이야기는 시작되었다. 앞으로도 당신은 어떤 모습이어도 아름답다. 아름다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름다운 이야기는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다. 당신이 살아가는 오늘의 모습으로부터 지나간 아름다운 일은 밤하늘의 별이 되어 당신을 비춘다. 틈. 항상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감정을 배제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며 빈틈없이 행동하기는 누구도 쉽지 않다. 사람은 누구나 틈이 있다. 그 틈이 없다면 어떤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 어떻게 다가갈 수 있을까? 당신이 당신에게도 틈을 허락해야 숨 쉴 수 있다.
너무 올가매려 한다면, 너무 완벽하려 한다면, 마음을 쉴 공간이 없다면, 처음에 가졌던 목표도 의미도 가슴 뛰는 순간도 잊게 된다. 힘들 때는 틈을 만들자. 그리고 틈에 쉬어가자. 오늘 읽어드린 책은 글배우 작가님의 모든 날에 모든 순간에 위로를 보낸다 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